안녕하세요 여러분, 여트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하체 운동이 제일 기본인 런지 그리고 스쿼트 이 두 가지 운동에 대해서 제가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. 자, 그리고 오늘은 저를 또 도와줄 특급 게스트가 있습니다. 기대해도 좋습니다. 자, 조금 이따 뵐게요. 자, 오늘 저를 도와줄 특별 게스트의 수상 경력입니다. 구경하시죠. 대단하죠? 자, 발을 어깨 넓이보다 조금 더 넓게 해주고, 스쿼트 11자 말고 앞꿈치를 살짝 바깥 주고 발 지면에 딱 붙인 상태에서 손 앞으로 빼주고 무게중심 잡아주고 정면 보고, 자, 가슴을 들고, 자, 그리고 엉덩이 빼주고 고관절 부분 접어주면서, 자, 무릎이랑 이제 허벅지가 발끝 방향 그대로 해서 쭉 앉아볼게요. 그렇지. 여기서 엉덩이 밀어주면서 일어나고, 자, 다시 내려가고 올라올 때 뒤꿈치를 힘 팍 준다는 느낌. 그렇지. 자, 세 개 더 해봐요. 하나, 자, 천천히 내려가고 엉덩이 마지막에 탁 따준다는 느낌. 둘, 자, 하나만 더. 오케이. 자, 양발을 어깨 넓이보다 살짝 좁게 해주고 이제 한쪽 발, 오른쪽 발을 이제 본인의 하체 길이만큼 쭉 빼주고, 앞꿈치만 붙여놓고 뒷발은 안 돌아가게 일자로 해주고, 허리에 손 하고 가슴 들고 상체 살짝 15도 기울여주고, 그 다음에 이제 앞발 뒤꿈치에 체중 실어주고 그대로 뒷다리부터 천천히 앉았다가 밀어주면 돼. 그렇지. 천천히 내려가고 쭉 올라오고, 올라올 때 이제 엉덩이 마지막 밀어준다는 느낌으로. 자, 두 개만 더. 하나, 하나만 더. 키.
오늘의 운동 영상은 어땠나요? 괜찮았나요? 자, 오늘 운동 영상이 괜찮았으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다음에 뵐게요. 안녕.